성경을 읽다 보면 막 신나는 그런 대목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장이 바로 이사야 60장입니다. 이사야 60장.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그 구원과 회복을 비전으로 이렇게 바라보며 살게 하시는지. 그래서 오늘 제목을 구원과 회복의 비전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인데, 이 비전 그런 거는 미래지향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구원과 회복에 대한 그 갈망이 있는데 그 갈망을 어떻게 우리가 구체화시켜서 비전으로 삼고 나아갈 것인가 하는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길 원하는 겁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둠 속에서 빛을 바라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깊은 밤 암흑이 아주 그냥 깜깜할 때 아무것도 분별할 수 없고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그 어둠, 그런데 갑자기 뒤쪽에서 등불 하나가 켜지면 시선이 모두 다 그 빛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을 제시하고 또 두려움을, 어두움을 몰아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빛은 생명을 불러일으킬 때 하나님께서 즐겨 사용하시던 그런 도구입니다. 그런데 60장 1절에 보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렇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참 어둡고 절망 가운데 그리고 아주 깊은 그런 탄식에 잠겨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다면 바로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 자신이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되는 그런 존재임을 우리가 자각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처럼 참 나라가 시끄럽고 혼란스럽잖아요. 이럴 때 세상의 혼란과 그것으로 인해서 참 마음이 껄끄러운데 또 개인적으로 아주 심각한 고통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병으로, 사업의 실패로, 아니면 친구 관계가 깨져서. 요즘에는 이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비행기 사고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막 이렇게 여기저기서 막 일어나는지. 근데 참 웃기는 게 이번에 저희는 설날에 형님 댁에 항상 모이거든요. 그래서 멀지 않은 거리지만 항상 이렇게 갈 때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막혀서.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막히지도 않아. 병목 구간 거기 잠깐 막히고 이 서울 시내가 이렇게 한산하게 다녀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근데 이 지방으로 그렇게 많이 내려갔다는 보도는 안 나오는 거 보고, 또 반면에 이 해외로 몇백만 명이 지금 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 보니까 참 이 혼란 속에서도 노는 날이 아주 그냥 길어지면 너도 나도 그냥 다 외국으로 나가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며 사는 게 오늘날 우리의 현실이에요. 이거는 방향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나라가 혼란하고 힘들고 어려움을 우리가 다 느끼고 있다면 적어도 이 혼란함의 현장을 그냥 일탈하듯이 떠나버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그건 방향 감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이 나라의 이 혼란함, 이런 아픔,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기도해야지. 금식하며 기도해야지. 여호사밧이 잘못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엎드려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적 같은 그런 일을 일으키시며 놀라운 구원을 일으켜 주셨던 것을 이번 주간 새벽 예배 때 제가 쭉 강해를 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고백해야 되고 철저하게 악의 뿌리가 되는 이 우상을 잘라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놀 수 있는 기회만 주어지면 막 그냥 힘들다 힘들다 막 그러면서도 그 외국으로 나가서 뭐 돌아다니는 이런 일들을 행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이 사람들이 다 정말 한국, 대한민국 백성들이 맞나 싶을 그런 생각이 든다 말이에요. 방향 감각이 없다. 세상의 혼란도, 뭐 개인적인 고통도, 신앙적인 갈등도 사람들은 뭐 관여치 않는 거예요. 그냥 여차하면 그냥 떠나버리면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향 감각이 상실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일어나라고, 내 빛을 발하라고. 그렇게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삶의 모습이에요. 방향 감각 제대로 가지고, 그리고 생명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건설적인 일을 하고 악한 것들은 다 몰아내야 돼요. 이 어두움 때문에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면 그 어둠을 다 몰아내면 두려움, 놀라는 거 그거 다 정리가 된다는 거예요. 4절부터 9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재구실을 하고 바르게 그렇게 회복되어져 가면 하나님께서 열방이 다 내게로 몰려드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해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빛이 임할 때 열방이 몰려오고 흩어진 자녀들이 돌아오고 이방 나라와 왕들이 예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라고 분명하게 4절 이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 눈을 들어서 사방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복은 나 한 사람만의 회복으로 끝나는 경우는 드물어요. 왜 나를 회복시킬까요? 하나님의 빛을 발하라고. 왜 나를 회복시킬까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살라고. 왜 나를 회복시키실까요? 이 어둡고 험난한 세상에서 이 빛을 발하여 하나님의 선명한 뜻이 보여지도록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의 모든 사람들이 내게로 몰려든다 그랬어요. 왜? 내가 빛인데. 어두움 속에 빛이 딱 불이 하나 딱 켜지면 모든 시선이 다 글로 모이는 것처럼 여러분, 이 힘들고 혼란한 세대에 내가 빛을 제대로 발하면 열방이 내게로 몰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는 교회라고 보는 게 더 확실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바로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는 존재가 교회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교회라면 그 빛을 발하고 영광을 드러낼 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하나님께 나오듯이 이 성전으로 몰려 들어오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구실을 바로 하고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면 열방이 나에게 몰려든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그런 걸 제가 요즘 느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항상 예배 실시간으로 드리고 나면 그걸 이렇게 렌더링 해가지고 이제 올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뭐 이것저것 뭐 안 합니다. 딱 하나만 딱 해요. 거기에만 딱 올리는데 친구 요청이 들어오는데 세계에서 들어와. 세계. 그냥 저는 그냥 거기 한 군데만 올리는데 세계의 사람들이 친구하자고 다. 제가 그거 다 선별하기가 힘들어. 한 번 올릴 때마다 한 20, 30명씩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별로 관심도 없는데 뭐 세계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망에 그냥 올려놓으니까 사람들이 나는 한국말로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번역이 돼서 자기네들 나라 그 말로 다 듣고 뭐 그걸 이렇게 번역을 하고 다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어쩌다 저쩌다 그러면서 그걸 계속 댓글도 달고 그렇게 막 친구하자고. 여러분, 저는 요즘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뭐 새벽 예배 한 사람 두 사람 앉아 있을 때에도 그냥 저는 뭐 관여치 않아요. 기다려요. 열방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바르게 빛을 발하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그리고 믿음을 제대로 갖추어서 선포하면 세계 열방이 찾아오는 거예요. 찾아오게 돼 있어요. 지금 우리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나를 알아주고 찾아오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10절부터 18절에 보면 폐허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회가, 그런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외국 사람들이 나의 성벽을 쌓여 그 열왕이, 외국 왕들이 나를 섬긴대요. 폐허가 된 예루살렘이 다시 건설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식어버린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깨어진 가정에는 사랑과 용서가 필요하고 공동체가 분열된 곳에는 연합과 치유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참 위기다라고 느끼는 건 어떤 거예요? 너무 극과 극을 이루고 있는 이런 이원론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막 외쳐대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나는 어느 편에 서야 되나, 또 이게 옳은가, 뭐 이런 생각조차 할 시간도 없어. 그냥 막 같이 그냥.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래서는 안 돼요. 우리는 세계를 지금 품고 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우리 한국 전체를 다 품고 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교훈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고 나에게 믿음을 주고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달려 들어와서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 예루살렘 성을 쌓으며 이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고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물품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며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가정을 다시 회복시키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며 살아가도록 지금 열방이 오히려 우리에게 소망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2절에 마지막 보면 영원한 구원의 빛을 우리는 빛으로 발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라. 여러분, 햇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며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복의 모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는 소망, 그리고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사명을 우리는 깨닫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이사야 60장에 나타난 이 어마무시한 복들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아주 구체화된 아주 세세하게 복을 주시는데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설교를 맺겠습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덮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영광에 내가 완전히 사로잡혀서 내가 빛을 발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열방이 우리에게 몰려오는 복이 있겠다 그랬습니다. 열방과 왕들이 주의 빛을 비추는 그 빛을 보고 나온다 그랬어요. 이방인들이 함께하며 재물을 가지고 와서 주의 백성들을 돕는 모습이 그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게 뭐예요? 바다의 풍부함, 재물 가지고 와서 주의 백성들을 돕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두려워하며 또 놀라고 화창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뭐 놀라고 또 화창한다 하는 이 얘기는 뭐예요? 굉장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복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6절부터 9절에는 더 세부적으로 얘기합니다. 재물과 부요함이 넘친다 그랬어요. 낙타들이 무리를 지어오고 금과 유향이 나에게 드려지고 외국인들의 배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고 그 배에 은과 금을 가지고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치를 높여 그리고 존귀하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10절부터 12절에 보면 성벽이 새롭게 되고 외국인들이 섬기는 그런 복을 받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타국 백성들이 내 성벽을 쌓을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받을 은혜가 크고 또 그들을 대적하는 나라들은 하나님께서 다 부셔버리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13절, 14절에 보면 우리가 부강하게 되고 존귀하게 되는 복을 받습니다. 마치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소나무처럼 황양목이 예루살렘을 아름답게 꾸미는 데 쓰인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부강하게 되어지고 존귀하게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멸시하던 자들마저 우리 앞에 부복하게 만들어 놓겠다고, 그래서 너희는 정말 여호와의 집이다, 여호와의 성읍이다, 그렇게 부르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15절 16절에는 수치와 고난에서 벗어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 18절에는 풍성한 평강과 의로운 통치를 받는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통치를, 의로운 통치를 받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사는 그 집이 황폐해진 그 집이 다시 막 그냥 화창한 소리가 나고 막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달라지고, 성문에는 구원과 찬송의 자리가 그 성문을 통해서 확실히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집이 이렇게 구원과 찬송의 문을 가지고 있으면 들고 나갈 때마다 구원과 찬송의 소리가 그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의인의 집에는 창화하는 소리가 넘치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과 대조를 이루는 겁니다. 19절부터 20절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빛이 되셔서 우리에게 임하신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은 사실은 해와 달이 필요치 않아요. 하나님의 빛으로 모든 것을 다 비추며 살아가는 거예요. 백성이 부강해지고 번성하는 복을 마지막 21절, 22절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이롭게 되고 땅을 영원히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고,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고 약한 자가 아주 강한 국가를 이룰 것이라는 이런 말씀, 약한 자도 번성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 놓고는 이와 같은 구체적이고 세세한 복이 속히 이룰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하면서 이사야 60장이 마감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받아야 됩니다. 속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오늘 이 저녁에 우리 기도하면서 아주 강렬하게 붙들게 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이런 구체화된 여호와의 복으로 가득 채워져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회복시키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복을 주시며 나를 회복시키시니 이제 내가 이런 구체적인 이 엄청난 복을 받았으니 이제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에 빛을 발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오늘 이 밤을 가득히 채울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을 우리 갖도록 하겠습니다.